전라남도 국제교육원이 국제문화이해 체험교실을 운영합니다. 학생들이 다양한 나라의 체험활동을 통해 서로 다른 문화를 존중하고 어울려 살아가는 세계 시민으로 성장할 수 있도록 마련됐습니다. 순천교육지원청이 마을 단위 스포츠클럽 자전거 종주 프로그램을 운영했습니다. 교육가족들이 함께 소통하면서 리더십과 민주시민의식을 키우는 계기가 됐습니다. 담양교육지원청이 담양 동초등학교 학생을 대상으로 지역 진로체험기관 체험활동 프로그램을 진행했습니다. 학생들은 지역 우수 진로체험기관에서 다양한 직업 세계를 탐색했습니다. 교육가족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모두가 소중한 혁신 전남교육 뉴스입니다. 전라남도 국제교육원이 우리 아이들이 서로 다른 문화를 존중하고 함께 어울려 살아가는 세계 시민으로 성장할 수 있도록 국제문화이해 체험교실을 운영합니다. 6개 나라의 체험실을 구축하고 다양한 주제의 체험활동으로 다문화 감수성을 기를 수 있도록 하고 있습니다. 전라남도 국제교육원이 유치원 어린이집 원생과 초중학교 학생들을 대상으로 지난달 15일부터 2020 국제문화이해 체험교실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전남국제교육원은 학생들이 다문화 감수성을 기를 수 있도록 전남 다문화 가정 국적 분포를 반영해 중국과 필리핀, 일본과 베트남 등 6개 나라 체험실을 구축하고 결혼 이주 여성 강사들이 직접 전통 의상을 입고 각 나라의 문화를 지도하도록 하고 있습니다. 프로그램은 국기의 의미에 대해 알아보고 언어, 전통 음식, 놀이, 춤 등을 배우고 체험할 수 있도록 구성됐는데요.
가장 인상 깊었던 나라는 필리핀이고요. 우리나라는 상상도 해보질 못한 가면을 쓰면서 축제를 하는 게 신기하고 재밌었던 것 같습니다.
체험관은 학생들이 여러 주제 체험 활동을 하면서 서로 다른 문화를 인정하고 존중하며 더불어 살아가는 삶의 태도를 길러 다문화 사회 구성원이자 세계 시민의 일원으로 성장할 수 있도록 꾸려졌습니다.
세계의 나라를 체험해봤는데 다른 문화를 알아보니까 다른 나라의 문화도 소중히 여겨야 된다고 생각해서 좋았던 것 같아요.
전남국제교육원은 전남 학생들이 글로벌 인재로 자라날 수 있도록 다문화와 세계 시민교육을 적극 지원할 방침입니다.
순천교육지원청이 마을 단위 스포츠클럽 자전거 종주 프로그램을 실시했습니다. 학생과 학부모, 교직원이 서로 소통하면서 아이들의 리더십과 바른 인성을 키울 수 있는 기회를 마련했습니다. 순천교육지원청이 코로나19 극복을 위해 초중학생과 학부모, 교직원, 순천시 체육회 등 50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마을 단위 스포츠클럽 도전 순천 두 바퀴 프로그램을 실시했습니다. 행사는 자전거 종주를 통해 리더십과 민주시민의식 고취, 우리 지역 바로 알기 등을 목적으로 한 팀 프로젝트로 운영됐으며 코스를 다양화해서 세 차례에 걸쳐 진행됐습니다. 참석자들은 체육활동을 통해 소통하며 배려의 인성과 자기주도적 역량 강화의 기회를 가졌는데요.
저희 아들과 일단은 큰 추억을 만들기 위해서 참여하게 됐고요. 근데 여기 와보니까 교직원분들과 학생들과 학부모 모두 소통할 수 있는, 말이 아닌 몸으로 소통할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된 것 같고, 1차시 참석을 했는데 저희 아들이 힘들었음에도 불구하고 다시 또 오늘 오자고 해서 2차 지금 주행을 하고 있습니다. 저는 아들과 또 이 교직원분들과 너무 즐겁고 좋은 추억 만들고 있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순천교육지원청은 교사와 학생, 학부모가 함께한 학교 밖 자율적인 교육과정 운영으로 학생들이 도전을 통한 성취를 느끼고 세계적인 인재로 성장하는 계기가 됐다며 앞으로 다양한 진로 탐색 프로그램을 지속적으로 개발할 방침이라고 밝혔습니다. 담양교육지원청이 지역 우수 진로체험기관에서 체험활동을 실시했습니다. 학생들은 다도체험과 전통 발효식품 제작 체험을 하며 다양한 직업에 대해 이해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담양교육지원청 청주골 꿈나래 진로체험지원센터가 담양 동초등학교 5, 6학년 학생을 대상으로 지역 진로체험기관 체험활동 프로그램을 운영했습니다. 담양교육지원청은 학교 밖 진로체험을 통해 진로교육을 활성화하고 지역 우수 진로체험기관에 대한 지원을 위해 프로그램을 마련했습니다. 학생들은 사단법인 죽로차 연합회에서 다도체험에 참여하며 제다법과 다기, 명상에 대한 강의를 듣고 시음하는 등 담양 특산품인 죽로차의 생산 과정을 배웠습니다. 또 강수님 슬로푸드에서 진행한 쌀엿 만들기에 참여해 갱엿을 늘려 쌀엿을 만들어 보면서 엿의 변화를 관찰하고 전통 발효식품의 가치에 대해 배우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담양교육지원청은 학생들이 다양한 직업 세계에 대한 탐색을 돕기 위해 딸기 쿠키 만들기와 드론 날리기, 목공 체험 등 지역 내 기관과 연계한 진로체험 프로그램을 지원할 계획입니다.
이어서 간추린 뉴스입니다.
지난 6월 11일 날 우리 함께 전남 의미 있는 시사점들을 주셨는데요.
전라남도 교육정책연구소가 코로나19 이후 전남 미래교육을 상상하다라는 주제로 2020 전남교육 희망포럼을 온 오프라인으로 개최해 각계각층의 의견을 들어보는 시간을 마련했습니다.
오늘 저의 발표는 또 미래 인재과의 에듀테크 TF팀이 구성되어 있다가 보여준 방역 대책 그리고 온라인 수업에 지난 6월 8일부터.
포럼은 코로나19 이후 전남 미래교육과 설문조사로 본 학교의 대응 실태와 지원 방안 주제 발표, 토론 순으로 진행됐으며 참석자들은 미래교육은 학생 개개인의 성장과 행복을 중시해야 하고 미래사회 인재에 맞는 대입 전형에 대해 논의해야 하며 앞으로 미래형 교육 공공재로서 전남 에듀테크의 기반을 확충하는 것이 필요하다 등의 의견이 제시됐습니다. 전라남도 교육청이 신임 행정국장에 김춘호 총무과장을 직무대리로 임명하는 등 7월 1일자 일반직 공무원 인사를 단행했습니다. 전남교육청은 인사위원회를 열어 혁신 전남교육을 이끌 창의적인 인재를 선발 배치하는 내용의 지방공무원 인사안을 의결하고 승진 169명, 전보 274명, 공로연수 정년퇴직 등 191명, 신규 임용 5명 등 모두 639명에 대해 미래에 대비한 혁신 인사를 실시했습니다. 영암교육지원청 위센터가 영암 3호고등학교를 방문해 위기학생 예방과 건강한 학교 문화 조성을 위한 찾아가는 학교 캠페인을 실시했습니다. 영암교육지원청은 슬기로운 학교 생활이라는 주제로 위센터 프로그램 안내와 간이 심리검사를 실시해 상담에 대한 인식 제고와 홍보 활동을 병행했습니다. 화순교육지원청 외국어체험센터가 일일 체험 프로그램을 시작으로 올해 사업 운영을 본격화했습니다. 화순 외국어체험센터는 초등학생을 대상으로 잔디 인형과 피자빵 만들기 등 실생활 체험학습으로 외국어 의사소통 능력을 키우는 일일 체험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있으며 방과 후 심야 프로그램, 방학 중 영어 캠프, 토요 가족 캠프 등 학생과 학부모를 대상으로 다양한 프로그램을 운영할 방침입니다. 다음은 전남교육통에서 눈길을 끈 사진 보겠습니다. 학생들이 숲에서 즐거워하고 있는데요. 광양 동초등학교가 유치원을 포함한 전교생이 참여한 가운데 솔밭섬에서 절기 따라 자연 따라 숲에서 놀자라는 생태환경 교육 프로그램을 운영했습니다. 프로그램은 마을을 담은 학교 교육과정의 하나로 학생들이 자신이 사는 마을에 대해 배우고 공동체의 일원으로서 마을에 이바지하는 민주시민으로 성장할 수 있도록 꾸려졌는데요. 모처럼 숲으로 체험학습을 나온 학생들은 밧줄놀이와 여름숲 관찰하기 등 즐거운 시간을 보냈습니다.
달걀을 들고 있는 아이들의 표정이 익살스럽죠? 흑산초등학교 장도분교의 전교생은 2명, 이승우, 이승재 이 두 학생인데요. 형제인 두 학생은 직접 닭을 키워 얻은 유정란을 주민들에게 무료로 나눠주는 나눔 프로젝트를 시작했습니다. 부화기와 닭장을 직접 만들어 정성을 다해 닭을 키우고 마을에 도움이 되는 존재로 성장하고자 학급 회의 결과 유정란을 마을 주민들에게 나눠주기로 한 건데요. 비록 두 명뿐이지만 학교 구성원으로서 참여와 협력의 역할을 다하고 나눔을 실천하는 이들의 모습이 정말 아름답네요. 상대적으로 청정지역이었던 우리 지역에서 코로나19 확진자가 잇따라 발생했습니다. 조금만 방심해도 순식간에 N차 감염이 나타날 수 있는데요. 전라남도 교육청은 학교 지자체와 협력해 아이들의 건강과 학습권을 지키기 위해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교육 가족들도 코로나 안전지대 전남을 지켜낼 수 있도록 적극 협력을 부탁드립니다. 이상으로 전남 교육뉴스를 마칩니다. 지금까지 진행의 김희선, 수어의 김원영이었습니다.